안녕하세요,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요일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벤츠의 e클래스 E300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아방가르드 나이트팩 등급을 갖고 있고요. 차량이 최초 등록일은 2017년 1월 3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52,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차량 컬러는 관리하기 편한 G색상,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출고가 된 차량입니다. 차량 2000cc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차량 성능상 사고 유무는, 자, 이 차량이 가성비 있게 나와 있는 이유는 교환 부위가 있어요. 교환 부위가 직접적으로 이제 운행상 문제가 될 만한 부위에 접촉이 있는 건 아니고 뒤쪽에 접촉이 있습니다. 자, 영상에 한번 띄워드리면요. 이렇게 교환이랑 판금이 들어가 있어요. X 표시는 교환, 그리고 W 표시는 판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능상 미세누유랑 불량 있는 부분들도 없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자, 이 차량이 52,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았잖아요. 엄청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스펙을 갖고 있는 차량 기준으로 보면은 완전 무사고 기준했을 때 2000 후반으로 너무 올라가거든요. 엄청 많이 올라가죠. 근데 이 차량은 이렇게 교환 부위가 있는데 운행상 전혀 지장이 없는 교환 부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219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디자인은 두말할 것도 없이 상당히 이쁘고요. 이 차량이 어제까지만 해도 엄청 깔끔했어요. 근데 간밤에 눈이랑 좀 비가 섞이면서 내리면서 이 차량이 지금 야외에 주차가 되어 있다 보니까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물방울이 튀었던 흔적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원판은 엄청 깔끔해요. 이렇게 비를 맞아서 조금 지저분한데도 보시는 것처럼 광 상태도 잘 살아있고요. 그리고 데미지 입은 곳도 아예 없습니다. 도장면 까지거나 파손된 부분들도 일체 없는 차량이고요. 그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차량 전방에는 또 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앞뒤 카메라 그리고 양쪽 양옆 카메라에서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벤츠 E클래스가 이제 113 모델 초창기 E300에는 와이드 콕핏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기판 전자식으로 들어가고 디스플레이 연결로 되어 있는 상당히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 19년으로 올라가면서 좀 바뀌었죠. 이제 와이드 콕핏, 이제 전자식 계기판이 빠지고 핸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핸들이 신형으로 바뀌는 이런 부분들이 좀 바뀌었는데, 그래서 좀 호불호가 갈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개인적으로 그래도 이렇게 와이드 콕핏이 들어가 있는 17년도 때 차량이 더 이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은 앞에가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위쪽에는 이렇게 썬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썬루프도 일반 썬루프가 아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도 앞에만큼이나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뒤에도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에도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트렁크는 자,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하단부에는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은 메모리 시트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뿐만 아니라 통풍까지 양쪽으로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키로수 52,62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이랑 앞쪽에는 paddle shift, 핸들 열선 기능도 있고요. 전자식 핸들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앞에 디스플레이랑 일체형으로 쭉 떨어지는 이 와이드 콕핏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자, 좌측에는 이렇게 around view, 우측에는 후방 카메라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요. 그리고 카메라 화질도 상당히 좋고요. 하단부에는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컵 홀더 2개, 앞에는 시가재, 뒤쪽에는 이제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이용하는 DIS 스크롤과 각종 버튼들과 여기 터치패드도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도 있고요. 자동 주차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가 또 있죠. 라이트를 꺼놓은 상태라서 꺼져 있는데 키면은 날이 밝기 때문에 미세하게 지금 파란색 불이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 색상도 다들 아시겠지만 수십 가지의 색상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바꿔서 이제 밝기 강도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진하게도 할 수 있고 약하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원하시는 컬러로 세팅을 해서 실내 분위기를 바꿔서 주행하실 수 있는, 실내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는 양문형 armrest고요. 안쪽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핸드폰이랑 이 디스플레이 연결할 수 있는 데이터 잭, USB 잭, SD 카드 잭. 차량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 기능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ECM 룸미러랑 블랙박스는 앞뒤 두 채널 벤츠 정품 블랙박스 있습니다. 자, 위에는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실내 내장재도 전체적으로 네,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구석에도 양쪽으로 열선 기능 3도는 조정 가능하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앞에는 송풍구, 그리고 시가재, 가운데에는 수납 공간이랑 컵홀더 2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영상을 통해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